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도 생천사천 아우와 높은 산으로 상황버섯을 따러 가는데 이곳은 눈이 제법 쌓여 있군요.
와, 씨. 흘리게 만다. 아, 흘리게 만다. 아유, 씨. 어휴, 씨. 아유, 아유, 씨.
야, 여긴 음지라서 눈이 엄청 쌓였구만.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뭐 있어?
대나무 있네. 대상어 있네.
어, 괴상한 버섯.
이건 편이고,
어,
가시 두 개 있잖아. 여기 하나 있고.
거기 있다고. 어, 잠깐만.
이건 편이고,
아, 그래, 이건 편편형 상황 버섯. 이건 편편형 상황버섯. 어, 쭉 달렸네.
또 한, 또 하나, 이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어? 아, 거기 괴상한 있구나.
여기 하나 있고,
어, 저기 하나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저 안쪽에 하나 있고.
음. 어, 여기, 여기.
어.
하나 또 없네?
나무가 눈에 묻혀가지고 잘 안 보이겠어.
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하나 있고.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어, 거기도 있어? 어디? 어.
논에, 논에 방울치네요.
어, 그래. 눈에 다 묻혀있구나.
여기 있잖아.
야, 이건 오래돼서 이끼가.
이끼가 끼었네, 이끼가 끼었어.
야, 여기서 꽤 많이 땄네.
음.
이 나무에서.
또 있겠네, 여기 속에, 그지? 나무가,
그래, 눈에 묻혀가지고.
얼어가지고 뭐, 아이고.
넌 음지라서 눈 내린 게 하나도 안 나왔어. 봄 녹아야 돼.
나무가
봄 돼야 녹겠지.
못 찾아, 이래가지고. 그지? 눈이 있어가지고, 찾겠네, 이래가지고.
다음에 올 땐 빗자루를 가져자. 빗자루를 가져와서 눈을 쓸어야지 보이지.
딱 쓸어버려.
응.
어, 저 개 아니야, 개?
어, 맞네. 괴상한 버섯.
뭐야, 저?
야, 저건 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저 뒤도 있어, 저기도.
어, 저 위에도.
아유, 씨.
야, 저건 굉장히 크다, 야.
엄청 큰데.
대물이네, 대물.
어, 대박이야, 대박.
가보자. 이 괴나무가 이렇게 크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맞네.
야, 엄청 크다.
어휴.
진짜 하나가 손바닥만 하겠는데. 그지?
손바닥보다 크겠는데, 저거는. 어휴, 씨.
어. 요 밑에 건 좀 작고, 저 위로 갈수록 커요.
어우, 대박, 대박. 아.
예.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따야 되나?
네, 개상은 이렇게 큰 건 처음 본다, 야.
나도. 와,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이거, 이거.
야, 그건 네 손바닥보다 더 크다, 야.
더 크다, 더 크네, 그거보다.
어? 네 손바닥보다 더 커.
와, 씨.
야, 이렇게 큰 거 처음 본다.
따먹고 하나, 일단.
어, 봐봐.
어. 어. 어우, 씨.
야, 어디 보자. 야, 그래.
이만해, 이만해.
어.
아, 이거 진짜 크다.
야, 이거 부채만 하네. 부채만 해.
야, 요즘 들어 이렇게 큰 거 볼 수가 있나, 어디.
야, 응, 그럼.
진짜 크다, 이거. 저거보다 이거, 이거, 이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저기 나무가 높아서 어떻게 올라가나? 야, 거기 따지겠나? 어. 응.
에이씨.
자, 여기 떨어지셨고. 어, 어.
되는데.
자, 여기도.
어?
야, 이것도 엄청 크다, 야.
그치?
어, 커. 그건 두 개 땄고. 그건 부서질지 모르니까 올라가서 따는 게 안 나. 나무 가지고 따는 거다.
이거,
그지? 되겠어? 올라가, 올라가, 나무.
이건 뭐.
야, 얘 이거 넓은 쪽으로 쳐보라고. 어. 어. 야, 크다. 자, 마지막 하나. 어.
에헤이.
아, 부러졌다. 하나 잃어버렸다고. 하나, 하나.
못 봤어, 떨어진 거.
어, 못 봤어.
어이씨.
아, 거기 제일 컸는데 하나 잃어버렸네.
큰 거, 씨.
눈 속에 파묻혔으면 못 찾지 뭐.
보고 있지, 이거. 아이고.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못 찾지. 아, 이거 최고 큰 거였던 것 같은데, 그게. 없네. 아까 그거, 씨, 어디 갔어?
야, 그만 가자, 못 찾아.
여기 아니나, 아까?
나무가 저기니까 그, 그 옆이겠지 뭐.
여기 있다,
어, 어디? 어, 어, 찾았어? 야.
이게 엄청 크네, 씨.
아, 그래.
이게 두꺼운데.
그거 부러지면, 야.
이는 엄청 큰 거지, 이게, 씨.
야, 어떻게 뭐, 잃어버린 게 더 크냐?
<laughs> 더 크네.
어?
그냥 갔으면, 씨, 큰일 날 뻔했네, 씨.
그래, 그건 두껍다, 야.
두껍잖아, 이렇게. 어이구, 씨.
됐어. 대박이야, 대박. 얼굴 안 보이지?
어, 안 보여.
어?
뒤집어봐.
<laughs> 아유, 씨.
뒤집어봐.
야,
야, 이거 한 자리에서 한 이 킬로그램 되겠지?
그럼. 엄청 무거운데, 뭐, 이게.
아, 여기도 있고.
한 개가.
두 개가 일 킬로그램 넘겠다, 야.
아이고, 씨.
그리고 여기도 있고. 그래도 한 자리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땄으면 됐지.
아, 씨. 형, 여기, 이거, 부러진 나무 아니야, 이거?
그 부러진 나무인데 위에도 달렸을 텐데 나무에 묻혔으니 눈에 묻혔으니 못했지 뭐.
어? 안 붙어 있겠나?
눈 좀 잘 쓸어봐.
저 위에도 이쪽 하나 있네, 또.
응. 어, 얼어붙었지, 나무가.
어. 없을라나? 아니?
안 달렸어? 어, 뒤집어봐야지. 어, 고기 달렸네, 그지? 어, 조그맣게 하나 달렸잖아, 그거.
그렇네.
어, 고기도 하나 달렸네. 있었다.
부러, 부러진 거 아니야, 이게?
어.
넘어지면서.
아, 그러게.
그렇네.
나무가 부러지면서 버섯도 부러져 버렸지.
그지? 아, 씨. 이게 큰데 부러졌잖아.
음.
이거는. 어, 없나?
그건 안 달린 것 같아.
이거 쪼는 거.
여기도 몇 개 달렸는데.
그래.
어? 여기 하나?
이제, 이제 크는구만, 뭐.
응.
그지?
어, 이거. 이거 몇 년 후에 따야 되겠다.
그치. 없을 리가 없어. 저 큰 나무 버렸는데.
야, 오늘 대박이다. 아이고. 어, 저 멀리 멧돼지가 몇 마리 지나가네요.
에?
좀 봤어?
형, 저기도 있네.
어디?
여기 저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어. 세 개다, 세 개.
세 개.
어.
어. 아, 여기 나무가 부러졌네요. 야, 이거 제법 크겠는데.
야.
요 하나 있고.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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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여기 하나 있고.
아유,
여기가 세 개.
아.
여기 세 개 있네.
세 개네, 세 개.
아, 그때에도 작은 게 하나 있구나.
어, 네 개네, 네 개. 맞네. 총 네 개네.
다섯 개, 다섯 개.
아이고, 씨.
아, 이거 예쁘다. 이 나무가지 사이에서 개상황이 자라네. 두 개.
아주 그 사이에 없었네요.
어.
어.
그리고, 아, 저기,
그렇네.
저기다.
두 개지?
아, 요 작은 것까지 세 개.
세 개?
개상황버섯 윗면도 아주 예쁘죠.
야, 이것도 제법 크네.
오,
네 개네, 네 개. 아, 다섯 개구나.
오늘 완전히 개회는 대박이다, 대박이야.
아, 네 개구나, 네 개. 음.
아유,
야, 이거 오늘 한 삼 킬로그램 땄지?
상태가 다 좋아.
음.
버섯이.
야, 아주 좋네.
응. 어, 이거 봐, 이거, 저거 아니야.
어,
이거 이거
뭐, 느타리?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네.
어떻게 많은데. 저도 있고. 그 뒤에도 있고, 뒤에, 뒤에도. 뒤, 뒤에도, 뒤에도.
야, 느타리 많이 달렸네.
좀 맞네요.
아이, 미끄러.
이거는 뭐,
아, 근데 느타리 맞네, 이 사람아.
이거는 뭐,
그지?
찌개, 찌개라도 끓여 먹는 거 아니야?
야, 어, 그래야지.
<laughs> 아이고. 밤에 더.
야, 이거 잘 말랐네, 어?
그러니까.
잘 말랐어. 이게 안 말랐으면 몇 킬로 나갈 것 같은데, 그지?
그러니까. 아이고.
야, 잘 말랐다.
희한하다, 어?
야, 여기 높은 산에서 느타리 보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바싹 말라 아주 아니면, 이거.
어.
야,
야, 잘 말랐네.
맛있겠는데?
음, 이따 가자.
찌개 끓여 먹어야지.
어, 그렇지.
아이고, 야. 잘 말랐다, 잘 말랐어. 자,
손질할 것도 없네. 어?
손절 게 없어. 아, 이게 이렇게 신기하다, 신기해.
이게 초겨울에 비가 왔으면 얘네들이 썩었다고.
그러니까.
어? 계속 가버렸잖아. 눈만 조금씩 내리고.
음. 자, 아니, 꽤 많네, 이거.
음.
적은 양이 아니야, 이게. 바싹 말라 그렇지. 어이구.
어,
다 됐어.
야,
이거 지금 먹지 뭐. 적은 양이 아니라니까, 이게.
야, 오늘 뭐 개이상한 버섯 느타리 대박이다.
바싹 말라가지고.
어.
적은 양이 아니야, 이게. 아이고, 이제 그만 가자, 가자. 아유,
그래, 좀 힘들어 안 되겠지.
힘들어, 힘들어. 아유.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었어. 내려가자.
해도 빠져, 해도 이제, 좀 있으면.
응.
아이고, 내려가자고, 이제.
어, 그래. 내려가자.
어.
눈 때문에 힘들었던 상황버섯 산행을 마치고 산아래 마을 잘 아는 분 집에 들렸는데 메주를 만들어 말리고 있군요.
아주머니께서 산행하느라 고생했다며 만두국을 끓여주셨고 허기진 배를 채우며 상황버섯 산행을 마무리합니다.